하나님은 우리가 오늘도 어떤 신앙의 나무를 우리 자신과 나의 후손들과 나의 자녀들에게 심기를 원할까요? 그 첫 번째 나무가 믿음의 나무입니다. 여호수아와 지도자들은 믿음을 자녀들에게 알려주지 않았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갖고 있는 땅도 빼앗겨요. 그리고 계속 찔리는 삶을 살아요. 결국 뭐가 되는 겁니까? 샬롬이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믿음을 물려주면 수많은 어려움도 있어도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이기시기 때문에 평안이 있습니다. 샬롬이죠. 두 번째 나무가 뭐냐면 살림의 나무예요. 요셉은요, 어느 곳에 있든지 살리는 사람으로 있었어요. 보디발의 집에 가서도 요셉은 보디발의 집을 살렸어요. 감옥에 가서도 감옥에 있는 사람들을 살렸어요. 이집트의 총리가 되셔도 나라를 살렸어요. 그리고 그의 가족들도 살렸어요. 그는 가는 곳곳마다 나무를 심었어요. 그 나무가 살림의 나무예요. 살리는 것 중에 제일 첫 번째가 뭡니까? 전도죠. 여러분, 전도하는 것이 바로 살리는 일입니다. 사람을 살리고 영혼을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나라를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인생을 살리고 살리는 일을 하고 있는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나중에 그들에게는 특별한 선물과 축복의 열매를 맺어지게 한다는 거죠. 세 번째, 세움의 나무를 심으면 사람의 열매를 얻는다. 여호수아가 평생 세우는 일을 했습니다. 어디로 가든지 세움의 나무를 심었습니다. 그는 예배를 세우고 사람을 세우고 소그룹을 세우고 공동체를 세우고 그렇게 세웠더니 하나님이 마지막까지 함께하는 사람이 있게 하셨다는 거죠. 사람의 열매, 만남의 열매라는 거죠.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어요. 뭡니까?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도록 마음에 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다른 어떤 것보다라도 꼭 해야 될 게 있어요. 완벽한 부모는 못 되어도 기도하는 부모는 될 수 있어요. 자녀를 위해서. 왠지 알아요? 부모의 눈물의 기도를 하나님은 절대 외면하지 않아요. 탈무드에서 다음 말을 합니다. 어리석은 부모는 자녀에게 재산 남겨주고, 지식이 있는 부모는 자녀에게 지식 남겨준다. 그러나 지혜로운 부모는 자녀에게 신앙을 남겨준다.